생존 창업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설 연휴도 잘 보내셨는지요? 이제 거의 다 끝나가네요. 예, 설 연휴 끝나가고, 어, 저도 뭐 시골에서 이제 뭐 차례도 지내고 또 동생들 또 가족들하고 친구들하고 어, 즐거운 시간 보내고, 어, 오전까지 쉬었다가 이제 저녁에는 이제 출근할 생각인데요. 어, 제 고향입니다. 전라남도 담양. 인구는 한 사만 오천, 이제 오만 명 정도 되고요. 지금 여러분이 보이시는 곳은, 보고 계시는 곳은, 어, 전국에서, 어, 가로수길이 가장 아름답다라고 하는 메타세콰이어 이 가로수길 앞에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 길 가운데 이렇게 메타세콰이어가 수천 그루, 어, 심어져 있고, 이 주변을 중심으로 해서 이 담양의 죽녹원, 또 관방천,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이 메, 저 프로방스, 이 프랑스풍의, 어, 건물, 여기 관광지, 뭐 펜션, 호텔, 어, 골프장이 들어온 관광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메타세콰이어가 가로수길로 관광지로 되면서, 어, 많은 분들이 지금 보시면 주차되시는 차량들 많죠. 이 설 맞아서 이 가족 친지들, 이 분들과 함께 이곳을 좀 찾는 사-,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습니다. 이 관광지 모습도 아름답고, 어, 저도 이렇게 어제 한번 와보고 또 오늘 또 촬영을 위해서 한번 왔는데, 어, 저도 이곳 출신이지만 이렇게 많이 이렇게 상권이 형성되고 이 발달된지는 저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가로수길 보시면서 이 상권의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인구 오만인데, 어, 내수시장만 가지고는 안 될 것 같고, 이제 관광시장, 어, 관광객 유치를 통해서 이 상가가 좀 활성화되고 있는 모습들, 어, 보여주고 있는데, 어제 잠시 돌아본 느낌은, 어, 기존에 이제 상가가 있었는데, 어, 장사가 좀 된다 싶으니까 또 신규 상가가 많이 좀 공급이 되고, 어, 여기 좀 비어있는 곳도 있더라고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 프로방스, 메타프로방스 일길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어, 지금 이렇게 건물들이 한 서너 채 정도 새로 신축돼 보이는 것 같은데, 어, 지금은 좀 비어 있습니다. 이 공실로 비어 있고, 어, 이게 군에서 사업을 지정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최근 육 년 동안 이 사업자와 또 군하고 이게 법정, 어, 갈등 소송이 이어졌습니다. 어, 최근 소송 결과를 보면, 어, 담양군에서, 어, 승소를 해서 이 사업 추진이 다시 뭐 진행된다라는 뉴스를 본 적이 있는데요. 어, 지금 이렇게 뭐 관광객들이 좀 많이 늘어나고, 어, 외부 고객들이 유입이 되다 보니까 이 신규 상권들 상가 공급들이 좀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몇 개는 좀 비어 있고요. 이 앞에 쭉 지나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제가 돌아본 소감으로는, 어, 굉장히 상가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예, 군 단위에서 제가 여기 저 이십여 년 전에 고등학교, 중학교 때 소풍으로 왔었던 곳이 이곳 학동 가까운 쪽인데, 어, 이렇게 많이 개발이 됐다는 모습에 상당히 좀 놀란, 예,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여기는 아직 비어 있고요. 이 상가들이 좀 비어 있습니다. 이 층에는 스테이크하우스, 어, 고깃집이죠. 스테이크, 스테이크 집이 이렇게 들어섰습니다. 이 가격을 한번 보면, 네, 안심 스테이크가 삼만 구천 원, 이백오십 그램이니까 일 인분에 삼만 구천 원. 네, 이렇게 뭐 가격이 그렇게 싼 편 아니네요. 예, 한우 떡갈비 예, 삼만 원, 어, 돈가스 만 오천 원. 예, 가격들이 좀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 가격들이 있다는 소리는 정확하게 제가 이 보증금이나 임대료를 잘 모르겠지만, 어, 이게 이제 군 단위, 시골 단위에서 상당히 좀 비싸게, 예, 보증금이나 임대료 좀 비싼 축에 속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쭉 지나가면서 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명절을 맞아서 예, 외부 관광객들 또 고향을 찾으신 분들이 예, 많이 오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임대 사무실 있고요. 지금 안쪽은 거의 빈 상가 없이 꽉꽉 채워져 있고, 이제 새로 공급되는 신축 상가에 어, 그런 이 상권에서는 예, 지금 공실로 비어 있는 곳들이 많습니다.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지만 기존에 새로운 또 상가가 공급이 되면 또 수요와 공급이 또 맞지 않아서 외부 관광객들이 어, 폭발적으로 늘어나지 않는 이상 기존 상권은 좀 위축될 수도 있다, 그런 좀 우려가 드는 상황이고요. 이쪽 안쪽에는 어, 뭐 식당 그리고 카페, 이 또 특산물, 기념품 가격들이 밀집되어 있는데요. 어, 남, 남해, 예, 경남 남해 가면은 독일 마을, 미국 마을이 굉장히 좀 인기를 얻었는데, 거기를 좀 리모델링하는, 좀 이렇게 모방을 해서 여기는 이제 프로방스니까 프랑스, 뭐 스위스풍의 그런 건물들 이미지를 형성을 해서 어, 관광객들을 유치하는, 예, 그런 모습들입니다. 보시면은 도심 속에서 뭐 프랑스, 유럽의 모습을 좀 찾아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고요. 안쪽을 좀 들여다보면은 여기도 예, 새롭게 이제 상가가 공급이 돼서 예, 거의 지금 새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새 걸로 지금 공간들은 어, 한 백여 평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비어 있습니다. 예, 비어 있고 여기 보이시는 곳들은 좀 차 있어요. 지금 거의 출입구, 출입문 입구 쪽에 입지가 좋은, 어, 그런 상가들은 지금 가게가 입점을 해서 영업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 뒤쪽에 있는 이 상가 단지들은, 어, 지금 들어있는 것보다는 비어있는 이 상가 임대를 알리는 현수막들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 분양을 해서 하는 것보다, 어, 전체적으로 분양 사무소에서 일괄적으로 진행을 한 것 같아요. 각각 이 건물주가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어, 분양 사무소에서 뭐 전체를 관리를 하면서 임대를 내주는 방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얼핏 보면은 커피숍만 이곳에서 한 십여 곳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커피숍은 제일 많은 것 같고, 어, 음식점도 많은 것 같은데, 어, 좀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연속으로 한 세 개 정도는 공실로 비어 있고, 앞쪽에, 어, 입지가 좋은 주차장 출입구 쪽과 가까운 곳은 이 판매점이 들어서 있고요. 예, 좀 그래도 비어 있는 곳이 많습니다. 이 관광객들은 좀 많은 것 같은데 오늘은 뭐 설날 연휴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또 주말이나 휴일에는 또 관광 어, 또 방학 시즌이니까 이게 많은데, 이제 평소에 과연 평일에도 얼마큼 유동인구나 이곳을 찾는 손님들이 많이 있을지는, 어, 꾸준한 뭐 시장 조사를 좀 해봐야지 정확한 통계치라든가 그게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좀 기존에 형성된 그런 가게 같고, 여기 국수집은 예, 삼 대 천왕에 나왔던, 어, 담양 국수 거리에 어, 일 호점이 있었는데 여기가 이 호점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실 국수 거리 저도 한번 얼마 전에 맛도 보고, 어, 어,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어제 사우나 목욕탕을 갔는데 목욕탕에서 어, 사실은 한 육십 대 어르신께서 이 국수 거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국수 거리가, 어, 담양에 있는, 어, 담양 군민들은 이용을 하지 않는다고, 이 가격이라든가 양이 만족스럽지 못하다. 뭐 다른 지역에서는 훨씬 더 있는데 그 관광객도 한 번 오고, 어, 두 번은 재구매를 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거를 더 발전시키려면 양이라든가 맛, 뭐 그런 부분에 좀 더 강화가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미약한 모습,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게 현지 계시는, 어, 담양 군민의 이야기였습니다. 그 목소리 듣고, 현장의 목소리 듣고, 아, 저도 이렇게 잘 몰랐던 것들을 알게 되는 또 시간을 어저께 가져, 갖게 되었습니다. 예, 보시면 상가들이 쭉 이어져 있고요. 어, 식당들 또 이어져 있고 판매점, 어, 그리고 카페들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좀 더 돌아보고, 어, 영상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프로방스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거리들은 이 모습들이 뭐 한국의 그런 <laughs> 모습들 아닌 것 같고 거의 뭐 외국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뭐 예술, 예술, 예, 공연도 있고 뭐 그림이라든가 좀 아트 예술을 좀 접목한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고, 그게 이제 상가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좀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 이 상권들 상가가 있지만 뒤쪽으로는 호텔, 또 숙박시설, 펜션들도 굉장히 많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업 부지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운영이 되고 있어서 지금이 다 완성형은 아니고 계속 좀 추가적으로 건설이 되고 확산되는 그런 모양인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캐리커, 캐리커처, 예, 오 분에 완성되고, 예, 한 장에 이제 만 원 정도 비용이 소모되는. 자, 여기도 기념품 가게인 것 같습니다. 이 관광지, 예, 뭐 외국에 온 관광지 같은 느낌을 좀 보는 그런, 그런 모습들도 느껴지고요. 음, 눈에 띄는 거는 커피숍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겁니다. 어, 여기는 이제 관광 상권이어서 또 외부인들 유치를 하기 위해서, 어, 커피숍들이 한 십여 군데 정도 밀집이 돼 있습니다. 근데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사실 군, 예, 읍에도, 예, 읍소지에도, 어, 굉장히 커피숍이 많습니다. 시골에서 이제 농사 짓는 분들이 많은 이 지역, 어, 소도시 군단이 한 오만 정도 되는데 이 커피숍은 굉장히 많습니다. 어림잡아서 한 삼십여 개 이상은 돼 보이는데요. 어, 경운기를 타고 커피를 마시는 그런 문화가 확산이 되고 있는 것일까요? 자, 여기 보시면 계속 이제 커피, 커피가 계속 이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술 작품들, 예, 여기 유명한 그림이네요. 이 그림 굉장히 어디서 많이 본 그림인데, 예, 이름이 잘 기억이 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아기자기한, 예, 어, 예술품들의 모습들이 있고, 뒤쪽으로는 펜션 단지, 그리고 특색 있는 카페. 어, 이 카페들은 프랜차이즈 카페라기보다는 개인 카페들이, 어, 구성이 좀 많이 돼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게 담양을 대표하는, 예, 호남의 오 대 명산이라고는 추월산입니다. 이 추월산 자락에 이제 제 고향이 있는, 저희 집이 있던, 어, 곳이고요. 어, 이쪽 라인으로 해서 이제 바로 오시면 바로 길 건너에 강이 있습니다. 영산강 시원지인, 어, 영산강, 예, 거기 주변에 조선시대, 조선시대에 만들었던 관방제림, 어, 그리고 죽녹원, 여기서 걸어서 한 십 분, 십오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곳에, 어, 프로방스라는 이 숙박시설과 이 관광 유흥시설이 또 결합이 돼서, 어, 사람이 좀 모여들고, 어, 돈을 쓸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제 인프라가 이제 구축이 되고 있습니다. 이 호텔 숙박들도 계속 공사가 진행 중이고요. 또 어린이 뭐 놀이공사, 이 테마파크 같은 곳도 옆에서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와서 이렇게 연휴를 즐기고 계시고, 어, 군데군데 이렇게 간식거리, 뭐 죽순빵, 네, 담양에서 판매되는 죽순빵, 어, 그리고 유명한 또 이게 찹쌀 도너츠가 있습니다. 이 기-, 김순옥 찹쌀 도너츠, 이 줄 서서 먹는 그런 도너츠인데요. 그것도 맛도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크리스마스 연휴 맞아서 지난 연말에, 어, 이쪽에서 이 산타 축제를 진행을 해서 이제 어린이들, 고객들, 가족 단위, 어, 고객들을 유입을 한 그런 이제 모습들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쭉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어린이, 어, 놀이기구도 갖춰진, 어, 테마파크의 모습들을 여기 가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가도, 어, 카페, 커피숍들이 한 다섯 개 정도가 밀집이 돼 있습니다. 일단 뭐 차는 많고 손님들이 오, 오고 계시니까 이 커피숍도 많이 좀 밀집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의 모습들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곳은 메타프로방스 단지를 안내주는, 어, 모형도 지도 앞에 나와 있는데요. 어, 유럽 마을을 표방하는 담양 메타프로방스의 모습들입니다. 어, 이런 상가 광장, 그리고 분수대, 펜션, 어, 그리고 풀빌라 펜션도 있네요. 그리고 패션 아울렛, 가족 호텔, 리조트까지. 어, 이 단지는 메타프로방스 외 메타포토리아, 샹브로도트, 이게 세 개의 사업 구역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쭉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앞서서 보셨지만 메타세콰이어, 아, 이게 참 일제시대부터 만들어서 이 도로, 도로에, 어, 도로 뭐라고 하죠? 정원, 도로를 이렇게 꾸며주는 그런 이제 조경수로 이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나와 있는데 여기 보기는 되게 아름답거든요. 사계절이 아름다운데 사실 이제 이, 이게 그 도로에서 심어진 메타세콰이어는 좀 위험합니다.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났었거든요. 나무가 굉장히 크고 두껍고 단단하기 때문에 이 길가에서 어, 좀 사고가 나서 이렇게 큰 사고가 많이 났던, 사실 교통사고 측면에서 이제 그런 유형이 있었는데, 어, 한때는 이 나무를 다 베어버리자, 없애버리자라고 군에서 그런 결정을 했었는데, 어, 주민들 그리고 환경단체에서 반대를 해서 이 존치를 했습니다. 이 존치를 해서 이 도로를 이제 사람이 걸어다닐 수 있는 이제 메타세콰이어 도로를 만들고, 그러면서 전국적인 유명세를 어, 얻게 된 게 어, 이곳 메타세콰이어 그리고 이렇게 관광 자원으로서 모습인데요. 사실 이 길이, 이 길이 여기에 있는 수많은 상가들, 상권들, 또 어떻게 보면 자업, 자영업 사장님들의 또 일터를 만들어주는 그런 자원이 되었던 곳이죠. 이 나무가 다 잘라지고 없어졌다면 이곳의 모습들도 없어졌겠죠. 예, 지금 장사가 잘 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상가가 이렇게 늘어나고 공급이 됐다는 소리는 기존 상가들은 어느 정도 이제 좀 활성화가 되고 있다는 걸로 유추를 할 수 있는데, 어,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상가 공급이 또 많이 되면 또 수요와 공급의 또 원칙이 또 맞지 않아 가지고 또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될까, 그런 우려스러운 대목도 있습니다. 자, 따끈따끈한 도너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뭐 뜨끈뜨끈 도너츠고 이게 지금 오천 원, 오천 원 양이고, 어, 팥도너츠하고 이거 뭐 고로케? 예, 찰 뭐죠 이게 동글동글한 거 이렇게 모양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데요. 지금 뭐 설날, 설날 연휴 기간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도너츠도 즐기고 있습니다.